지금부터 여러분은 오늘 어, 여러분이 만나는 매매일지는 초보의 매매일지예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매매한 매매일지입니다. 지금부터 올려드리는 이 매매일지는 이 방의 초보인 제가 제가 오늘 매매한 매매일지를 우리 방의 선배 가족분들에게, 우리 방의 고수 가족분들에게 제 매매일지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로부터 따뜻한 충고와 격려를 받기 위한 시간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갓 이 채널에 온 지 한 달밖에 안 되는 초보의 입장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그것이 잘 됐던 못했던 어쨌든 결과가 만들어진 매매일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 매매일지를 통해서 우리 선배분들의 따뜻한 격려 그리고 예리한 질, 예리한 질책을 제가 온몸으로 다 받아내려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 보시는 매매일지는 제가 오늘 매매한 매매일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초보를 향해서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건지, 어떤 부분을 보완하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가 담긴 네, 분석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뜻인지? 제가 오늘 매매한 매매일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갓 이 채널에 온 지 한 달밖에 안 되는, 이제 막 동영상 공부를 하고 있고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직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고 결정적 국면이 어떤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국면의 전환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기준봉을 찾을 때 많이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부끄럽지만 제 매매일지를 여러분들 앞에 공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공개된 매매일지에 대해서 우리 고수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따끔한 충고와 따뜻한 격려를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 선배분들께 오늘 제가 매매일지를 매, 매매한 매매일지를 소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충고가 채팅창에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마디 한마디가 때로는 제 매매일지에 대한 따뜻한 변명일 수도 있고 또는 회초리 같은 네, 매맞는 기분일 수도 있, 일이라, 일 수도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지만 어, 제가 매매일지를 공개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림으로써 아직 초보지만 현재 이 절망이 희망으로 꽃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부탁입니다. 네, 진심으로 진정 어린 마음으로 제 매매일지를 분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 매매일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매매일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매매를 하게 된 것은 어, 동영상을 보면서 뭐 여기가 좀 그 올라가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매매했습니다. 네, 우리 선배님들 그리고 우리 고수분들의 이 매매일지에 대한 분석을 어, 좀 제대로 해주십사 하고 어, 부탁을 드립니다. 물론 채팅으로 진행이 돼야 되겠죠. 네, 우리 선배님들의 따뜻한 격려 그리고 논리적인 분석. 네. <laughs> 와, 대박. 빵 터졌다. 바로 아오지행 나하나 빵 터졌네 정말. <laughs> 아니 왜 이래 진짜. 분석을 해달라니까 무슨 아오지행이에요. 분석 좀 해달라고. 내, 내 정말 진지하게 얘기했건만 그냥 바로 빵 터트리네. 네, 우리 본범님. 네. 자, 저는 오늘 어, 어쨌든 이걸 매매를 했습니다. 네, 여기 기준봉 봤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기준봉에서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매수했는데, 어, 좀 그 매수가 너무, 음, 네, 아, 네. <laughs> 불당님, 볼린저 박땡. 아, 진짜 너무, 너무 치사하게 그 매매 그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좀 제대로 좀 해봐요. 네, 볼린저 바뀌다 땡. 아, 요거, 요거, 요거 너무, 너무, 아, 진짜 이렇게 성의 없게 할 겁니까, 진짜? 네. 볼린저 밖 매수 금지. 아, 그렇구나. 근데 왜 볼린저 밖에서 매수하면 안 돼요? 아, 저는 볼린저 밖에서 매수해도 수익 날 때 많던데, 사실은. 제가 그거 해봤는데요. 아, 그거 돼요. 볼린저 밖에서 매수해도 그 기준봉 말고 이렇게 막 급등하는 거 쫓아가서 매수해도 수익 잘 나는데. 네. 뭐, 뭐 문제 있어요? 뭐가 문제, 문제인가요? 네. 익절밥상님, 볼린저 밖 매수 금지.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거 저도 동영상은 본 것 같아요. 네, 동영상은 본 것 같은데 실시간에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 제가 막 까먹고 그래요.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막 까먹습니다. 네, 네. 어, 양봉, 아, 네, 네. 아, 거래량이 점점, 아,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구나. 여기. 아, 저 이게 실시간으로 못 봤어요. 네. 아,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줄, 아, 조금씩 줄어드는구나. 음, 여기도 봐야 되는구나. 네. <laughs> 아니, 본부님 왜 이러지 자꾸? 무슨 아오지를 자꾸 찾고 그래? 콱 그냥 포크레인으로 확 묻어버립니다. 네. 네, 아, 크로바님. 어, 크로바님, 오, 크로바님 고맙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 조급증. 크로바님 말씀하신 게 어떻게 보면, 네. 야. 네, 오답 노트를 이용한, 아니, 뭐지? <laughs> 저건 뭐지? 오답 노트를 이용한 귀납적 이해를 시켜주시니, 와, 이게, 이게 뭐야. 이건 진짜 꿈보다 해몽이다. 내가 보기에는 제이성님이 거의 뭐, 야, 이건 명언이다, 명언. 방장님이 아이디어 좋아요. 네, 머리에 쏙 들어올 것 같아. <laughs> 네. 어때요? 그, 아니, 제가 뭘 고치면 돼요? 그러면? 아니, 제가 물어봐야지. 네. 아, 익절이라 봐준, 그죠? 잘했죠? 수익 내면 땅, 수익 나면 땡이잖아요. 뭐 그 정도면 됐지. 뭘 도발해, 초보한테. 아, 이제 한 달 된 초보한테, 이제, 응? 응? <laughs> 네. 스나이퍼 손가락님. 제 와이프가 목소리가 굉장히 영하신 것 같다고. 네, 영 아니다. <laughs> 아, 그렇게 들리는데? 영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리네요. 네, 네. 아, 오날벼락님. 오, 네. 아, 오날벼락 우리 고수님의 의견. 네, 어, 어, 확 와닿습니다. 야, 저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초보가 알아듣기가 되게 좋네요. 네. 고속도로 백오십 킬로미터 과속 운행 중인 상태. 휴게소 들어갈 타임. 와, 대박. 아, 저거 정말 좋습니다. 네, 초보 입장에서 저 말이 확 들어오네요. 네, 아, 제가 초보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지. 여기가 어떻게 막 그 달리는 고속도로 구간이라면 어, 네, 힘들겠죠. 그래서 요렇게 고-, 휴게소 들어와서 여기서 오, 어, 우리 오날벼락님이 아이디어 좋은데요. 네, 우리 오날벼락 선배님의 의견, 네, 진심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두 번째 매매일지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쇼부님 <laughs> 동영상 더 보고 오세요. 와, 진짜. 아, 이제 너무한다, 너무해, 진짜. 요거, 요거, 요거 선배님들, 이거 제가 오늘 두 번째 매매한 거고요. 어, 제가 매매했을 때 사실은 여기가 이 전고점 돌파할 거라고 생각해서 매수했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지금 전고 돌파 못해서 손절했습니다. 네, 요거 선배님도 요거는 일지 어떠세요? 네. 음? 어떤 우리 선배님들 의견 제가 그 들어볼게요. 사실 제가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동영상 공부도 많이 안 됐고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전 갈 줄 알았거든요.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더라고. 아, 개 짜증 났어요, 진짜. 안 가가지고 갈 줄 알았는데 개 짜증 나고, 아, 이거 <laughs> 이거 방장님이 알면 뭐라 그러죠? 이, 이런 일지 올리면 우리 방장님 막 승질내고 그러죠. 아, 진짜 너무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저는 뭐 있는 그대로 제가 오늘 매매한 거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부분을 조금 이렇게 고치면 될까요? 음?
아, 익절밥상님. 아직 초보라. 네. <laughs> 완전 돌탱크님. <laughs> 어, 이거 무섭다. 어, 나 완전 저 돌탱크님 저렇게 말하는 거 보고 난, 나 방장인 줄 알았어. 방장이 <laughs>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양매매윤 매매법 예측 매매 있습니까? 네. 어, 손, 콜봄님 고맙습니다. 네, 손절 잘했어. 손절 잘했죠? 네네. 아, 네, 네. 네네. <laughs> 익절밥상님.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예, 예측 매매는 금지예요. 전화번호 몇 번이세요? 아, 나 미치겠다. 아, 나 얼굴, 얼굴 화끈거렸어, 지금. 아, 네. <laughs> 아, 갑자기 확 크게 느는 거래량은 꼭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돈나무님. 아, 그랬구나. 아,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돈나무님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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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거래량 이렇게 불쑥 솟은 거. 아, 이해돼요. 아, 네. 아. 아, 다미님. 네, 우리 다미님. 네, 잘못 설명했습니다. 네. <laughs> 음. 음. 네네. 어, 어제 음봉을 봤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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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거 들으니까, 어, 초보 입장에서 그, 어, 유수님, 예측 매매 금지, 예측 매매 금지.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등대지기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는 네, 원칙 중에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어우, 우리 분할 매도님의 의견도 제가 잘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래도 손절매 잘했죠. 제, 제가, 저는 이거 사실 손절매 하면서 되게 뿌듯했거든요. 저는 손절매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그, 아, 봄봄님, 상승 조정, 상승 목표치 다운 자리. 어, 저거는 좀 힘들어요. 초보는 그렇게 이해해주면, 어, 저는 사실, 사실 솔직히 봄봄님의 저런 멋진 말은 제가 이해를 못해요. 말은 멋진데. <laughs> 초보는 아, 이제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다 이해를 합니까? 네. 조금 쉽게 설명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요거, 그래도 요거는 손절 잘했다. 네, 요렇게 이제 저 넘어가고 싶어요. 괜찮죠? 자, 다음 매매일지 보겠습니다. 자, 요거 오늘 급등한 종목입니다. 엠피라고 하는 종목이었고요. 저는 여기서 충분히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요거 사실 수익도 났고 괜찮지 않나요? 요거 지금 수익도 났고 뭐 그리고 여기 조금 늦긴 했지만 그래도 잘했죠. 네. 음? 어, 네. 돈나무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잘했죠. 그래도. 저 못한 건 아니죠. 네.
그죠? 요거 오늘, 저는 오늘 그래도 그 동영상에서 얘기하는 거래량도 봤고요. 그리고 요렇게 돌파하는 것도 봤고요. 요런 거 보고 한 건데, 그래도 동영상에 이런 거 얘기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했거든요. 우리 선배님들은 이 일지에 대해서 무슨 말씀 해주실 거예요? 네, 한번 듣고 싶어요. 어, 격려해 주셔도 좋고요. 네. 그리고 질책을 해주셔도 좋은데 너무 따끔하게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꾸 들으면 아픕니다. 네. <laughs> 황금미소님, 네, 지각했네요. 안녕하세요. 네. 저보다, 유수님, 저보다 잘한 매매라서 입국. 네네. 오, 그래요? 네. 돈나무님, <laughs> 네. 동영상을 더 보셔야 할 듯. 아, 아프다. 저 소리는. 네. 제일 아픈 소리네요. 네. 그러면, 자, 요거는 그래도 제가 조금 저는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그, 네. 네, 여전에 다음 매매일지 또 한번 볼게요. 요거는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저는 여기 그 하나 둘 셋 넷 하고 돌파해서 올라갈 거라고, 네. <laughs> 박정원님. <laughs> 매매하지 마시고, 네. 동영상 백 번 보고 오세요. 네. 와, 대박. 네. 아, 너무, 너무 무섭다. 저는 이거는 여기서 사실 전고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밑에서 이렇게 막 그, 그걸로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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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는, 저, 요거 손절 잘했죠. 요것도 저는. 저는 제가 잘하는 게 손절인 것 같아요. 손절이 막 그, 손절을 되게 잘해요. 네. 수익은 잘 못, 못 내는데, 그래도 손절은, 어, 되게 잘하려고 해요. 네. 배운 게 손절이. <laughs> 그, 자, 이 차트는 어, 어떻습니까? 자, 우리 그 선배 고수분들의, 네, 어, 의미 있는 분석과 그리고 따뜻한 격려, 네, 그리고 논리적인 질책을 바랍니다. 네, 오, 삼중, 삼중꼬리 강한 저항자리. 오, 돈나무님 고맙습니다. 네, 손절은 잘하네요. 네, 이렇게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고맙고요. 네. <laughs> 익절밥상님, 매야? <laughs> 이루, 아, 뭐지? <laughs> 아니, 지금, 아, 나 빵 터졌다, 지금. 아, 뭐야, 이거 지금. 여보세요. 아니, 지금. <laughs> 아, 네, 미치겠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매매했고요. 네. 네. 아, 제이성님, 해도 안 되면 사기방 만들어지면 우선 예약해 보세요. 방장님과 톡으로 <laughs> 연락해 보시면 될 거야. <laughs> 아, 아, 네, 미치겠다. 네. 네. 아, 다미님, 거래량이 들어오고 확실하게 돌파해야 네, 진입이 가능합니다. 네. 오, 봄봄님, 매수 안 하면 손절도 없. 오, 오, 저 말은 확 와닿았어요. 네. 매수 안 하면 손절도 없다. 네. 어차피님, 네. 화살표 표시도 안 뜬 자리인데, 아, 네, 그렇, 아, 그렇구나. 네. 네, 맞아요. 네. 아, 저 화살표 잘 몰라요. 네. <laughs> 하긴 했는데 잘 몰라요. <laughs> 자, 자, 어, 네. 아, 박종원님. 네, 매수 타이밍이 조금 빨라야 할 듯. 네, 매도 자리에서 매수하시네요. 아, 네. 야, 그 부분 공감합니다. 우리 지금 초보분들 같이 공감하고 계신 거죠? 네. 네, 우리 초보분들이 이런, 이런, 이럴 기회 때 신랄하게 한번 비판해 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야 여러분들도 좋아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넘어갈게요. 다음 매매 일지 한번 볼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는요, 제가 오늘 그 장 초반에 이거 지금 이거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에 얘가 삼 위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얘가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매수했는데요. 네, 근데 오늘 얘가 세, 시, 어, 시초가에 올라가지고는 네, 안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손절 처리했어요, 그냥. 근데 손절하니까 또 올라가는 거 있죠. 아, 진짜 개짜증 났어요. 네, 선배님들 이거 어떻게 분석하시겠어요? 분석, 네, 신랄한 분석, 네, 그리고 의미 있는 격려, 네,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삼승님, 기준봉 미존재. 네, 제가 오늘 이거 사실 매매한 저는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요. 시초가 공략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정말 이거 시작부터 개짜증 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완전, 완전 망했어요, 오늘. 오늘 저 완전 망했으니까 어, 선배님들이 좀 격려 좀 해주시기를, 네, 부탁을 좀 드립니다. 네. <laughs> 익절밥상님 축하합니다. 인간 지표 당첨. 네, 네. <laughs> 천사님. <laughs> 아, 무섭다. 영상 강의는 보시긴 했나요? 와우, 대박. 아, 미치겠네. 네, 네. 네, 아, 네. 네, 돈나무님. 시초가 매매는 어렵습니다. 네, 네. 무지님, 붕 뜬 봉은 무섭다. 네. 아, 삼승님, 거래 대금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유수님, 네, 좋아요. 네. B와 S가 바뀐 듯. 그렇죠. 바뀌었죠, 좀. 아, 네. 이해합니다. 네. 네, 다미님. 너, 어, 다미님 얘기 정말 와닿는 것 같아요. 시가 이탈한 종목이니, 어, 시가를 재돌파할 때 매수 타점입니다. 아, 네, 좋은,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다미님 의견 받아들일게요. 네, 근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아직 정확히 몰라요. 네. <laughs> 조애님, 아오지 진실의 방으로. 아, 나 미치겠다. 네. <laughs> 네, 어차피님, 네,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첫 매매가 저렇게 되면 하루 다 꼬이는 초보분들 많으신데. 맞아요. 저 오늘 정말 개고생했습니다. 네, 마음도 아팠고요. 하루 종일. 그 다음부터 화면이 잘 안 보였어요. 화면도 잘 안 보이고 막 급등 나오면 막 쫓아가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 다 망해가지고요. 방장한테 열나 욕먹었어요. 네, 열나 욕먹고, 네, 아오지 오라고, 네, 막 방장 막 큰 소리 치고 지가 방장이면 다지, 응? 그러면 되겠어요, 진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응? 막 큰 소리 치고, 씨, 어? 전화하라 그러고, 씨, 어? 치사하게 진짜. 아이고. 요거 그래서 그래도 전 오늘 요거 실패는 했어요. 실패는 인정합니다. 네. 갭 시초가 갭상승 종목은, 네. <laughs> 다미님 저 맨 처음 저렇게 했습니다. 와, 다미님도 이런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대박. 그러면 요거는 사실 꼴 보기 싫어서요. 저 넘어갈래요. 네, 다음 걸로. 자, 요거 요거 요거는 저는 이거 사실 뭐가 잘못됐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그 이렇게 거래량도 들어왔고 양봉도 떴고 그랬는데 여기 왜 이게 저는 저는 이거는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시장이 저를 안 도와준 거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이거는 사실 저도 저도 이거는 할 말이 있어요. 네, 그죠? 제 말이 맞죠? 이거는 아니 항상 매매일지가 틀렸다고 해서 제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우리 선배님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네, 선배님들의 의견 한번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따뜻한 격려. 네, B구간 A, B, B구역이에요? B구역이 뭐예요? 음? B구역이 뭐지? A, B, C, D 구역 있어요? 네. 음? 다미님. <laughs> 다미님 영상 공부 더 하세요. 네. <laughs> 유수님. 아니 다미님 유수님 왜 그래? 네. 음, 아, 매매일지 사십 개 방장님께 보내시고 전화 요청하세요. 네. 아, 나 미치겠다 진짜. 네. 아, 오이평이 누웠구나. 아, 왜, 왜 눕고 지랄이지 이것들은. <laughs> 네. 아, 네. 네, 미치겠다, 네. 네, 빵 터졌습니다. 네. 아, 네. 천사님, 거래 금지구역. 네. 나, 아, 오선이 내려오고 있는 구역이 B구역이구나. 네. 아, 네. 경자님, 기준봉 아저씨 머리 꼭대기 지나야 합니다. 지나야 합니다. 지나야 합니다. 네네. 오, 경자님 아저씨가, 경자님 이야기가 마음에 확 닿네요. 네. 기준봉 아저씨 머리 꼭대기 지나야 합니다. 네. <laughs> 스나이퍼 손가락님, 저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네.
조앤님은 지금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거꾸로? 여보세요. 초보한테 물어보면 제가 무슨 답을 합니까? 네. 아, 네. 조앤님 너무 하시네, 진짜. 네. 음. 비님, B급 매매. 아, 그래요? 그럼 뭐 다음에는 뭐 A급 매매 해볼게요. 하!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니, 제가 여기 매매했다고 그래. 방장님이 저보고 전화하라 그러던데. 아니, 무슨 뭐 방장은 취미가 전화통화인가? 뭐 맨날 전화를 하래. 네. <laughs> 벽 보고 서 계세요. 나 미치겠. 네. 네, 망고님 어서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 매매일지는 전 억울해요. 제가 잘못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네, 다음 매매일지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요, 저는 정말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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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갈 거라고 생각했고요. 전일 고가를 돌파해서 그래서 저는 매수했는데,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돌파를 했으면 지가 가야지 왜 떨어지냐고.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뭐 누가 내가 사는 거 감시하나? 아니 누가 지금 제가 사는 거 쳐다봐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지금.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아 여기서 돌파를 했으면 계속 가야지 왜 떨어져요? 선배님들 사면은 그래요? 와 이건 어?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왜 왜 떨어지죠? 저는 오히려 선배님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아, 왜 떨어져요? 난 이거 샀는데 내가 샀으면 가야지. 왜 안 돼요, 이거? 왜 사면 안 돼요? 나는 이거 잘 샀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사실 이건 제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laughs> 스나이퍼 손가락님 일봉은 봤니? 와 대박. <laughs> 아, <coughs> 아, 네. <laughs> 아, 웃겼다. 네. 빵 터졌어. 아. <laughs> 아. 아, 네. 오늘 완전 그냥, 응? 네. 아. 아, 네. 웃겨가지고. 네. 파는 자리에 사셨네. 네. 황금미소님. 네네, 네. 네. 휴게, 네. 오, 오날벼랑님은 오늘 끝까지 휴게소구나. <laughs> 오날벼랑님. 아, 쇼부님. 저랑 같이 사서 떨어진 듯해요. 미치겠다. 아, 같이 사셨어요, 여기서? 그럼 쇼부님도 저랑 같은 초보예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이건 억울해요. 이거는. 저는 이거 잘 샀다고, 엄청 잘 샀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오래간만에 진짜, 진짜 돌파 매매 한번 제대로 해가지고 우리 방장님한테 맨날 그 지랄만 하시는 방장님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왜 누가 쳐다보고 있나, 지금? 누가 모니터로 저 감시하는 것 같아요. 쟤만, 왜 저만 사면 떨어져요? 미치겠네, 진짜. 네. 네, 요런 마음이었습니다. 네. 요, 요 매매일지 지나고요. 다음 매매일지 한번 볼까요?
아, 요거는 아까 했던 거라서 사실은 얘기하긴 싫은데 이거 그냥 추-, 저 시초가를 한 번 더 했어요. 왜냐면 아까 실패해가지고. 네. <laughs> 서현님, 아, 나 미치. 시베리아 만들고 싶으시군요. 네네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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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치겠다 진짜 오늘. 근데 요거는 아까 그, 아까 한번 시초가 실패해가지고 한 번 더 성공하려고 했는데요. 또 실패했어요. 아, 개짜증 났어요 오늘. 그래가지고. 네. 아, 네. 정말 시초가는 하지 말아야 될까봐요. 근데 어떤 분들은 시초가 하면 정말 잘하던데 왜 내가 하면 <laughs> 스나이퍼 손가락님, 너 누구냐? 나 미치겠다 오늘. 아, 아, 네네. 오늘 아주 빵 터집니다 제가. 네, 아, 네. 너무 재밌네요. 네. 아, 매매 초보들 세워놓고 비난하면서 즐기는 시간인 건가요? 에이치진정님. 네네. <laughs> 아, 그, 아, 이거 오늘 제가 매매한 겁니다. 네, 제가 매매한 거고요. 그, 여러분들 한번 그, 우리, 네. 아, 한 주만 사삼. <laughs> 네. <laughs> 솔비님, 방장님, 너, 초보 너무 놀리지만 심각해요. 네. <laughs> 자, 자, 또 다음 매매일지 한번 볼게요. 네.